자, 여러분, 여기는 삼성동 코엑스 현대백화점인데 제가 숨은 곳이 있어서 말씀드릴 겁니다. 스카이가든. 여기 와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스카이 하늘정원 카페, 여기로 이렇게 오시면 짜자잔, 바로 요런 백화점에 카페가 쫙 있어요. 자, 보시면은 여기가 또 숨은 곳입니다, 여러분. 자, 여기 한번 오십시오. 오, 강주영 작가님의 또 뭔가를 하고 있습니다. 봄 향기 떠다니기. 여기가 이제 현대백화점 고객들한테 커피도 무료로 주는 곳인데 쿠폰 있으신 분들 여기서 드시면 됩니다.
여기가 여러분 이제 사람들 고객 유치하려고 이렇게 현대백화점에서 커피를 무료로 주기 때문에 어플 같은 거 이렇게 깔아놓으면 주기적으로 이렇게 보내주더라고요. 그거 가지고 오셔서 커피랑 다른 음료랑 이거랑 바꿔서 드시면 됩니다.
카페 H. 자, 여기는 삼성동 현대백화점 십일 층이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타고 오시거나 저렇게 에스컬레이터 타고 오시면 돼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열려라. 짜자잔, 이렇게 나오시면 자, 바로 여기입니다. 이야, 이런 거 있는 거 아셨습니까, 여러분? 도심 속의 공원이 바로 여기 현대백화점 십일 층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자, 저쪽에 코엑스도 보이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지금 이제 그나마 좀 이렇게 색이 좀 초록초록해졌네요. 겨울에는 완전히 황량한데 그래도 이렇게 초록초록하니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좀 여유를 좀 가져보십시오. 아, 이런데 잘 해놨습니다. 이런데 사이사이에 조형물도 있고, 보면은 저쪽이 다 기계실인가 봐요. 막 이렇게 환풍기 같은 것도 돌아가고. 그런데 여기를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철제망 같은 걸 해가지고, 아, 이렇게 나름 이런 거를 잘 꾸며놨습니다. 야, 이 나무도 멋지다. 어, 밤 되면 이렇게 조명도 들어오나 봅니다. 야, 이런데도 뭔가가 좀, 와, 약간 정글 같은 느낌으로. 이건 뭘 심어 놓은 거지? 야, 이런 거 있고, 이쪽 이렇게 보시면은 다 이렇게 이런 거 너무 이쁜 거 같지 않습니까? 백화점에 이런 숨은 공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가지고 여유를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쪽에는 물도 이렇게 흐르게끔 이렇게 해놔서, 어? 와, 비둘기가 물 먹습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비둘기가 물에 들어갔어요. 그냥 아예 들어가 버렸습니다. 물을 먹는 건지 목욕을 하는 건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야, 물 먹네, 물. 야, 요쪽 이제 무역센터 쪽으로, 야, 생각보다 높구나. 아, 근데 위에 보면은 다 이런 뭐 공조기, 뭐 기계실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쪽을 이렇게 활용하려고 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건 뭡니까? 엔시티.
어, 엔시티 도재정 The First 미니 앨범이랍니다. Perfume. 오, 아, 이렇게 팝업 스토어 이렇게 광고를 해놓은 거구나. 어, 여러분이 맡고 계신 향은 미니 앨범 Perfume 발매를 기념하여 출시 예정인, 오, 이런 거랍니다. 음, 야, 이런 또 이런, 이런 걸 해놨네.
직방탈.